영상이 날라갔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아직도 에너지 넘치고 넘치기 때문에 게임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이 검열 없는 호텔인가? 으! 벌써부터 니 남자임?
네?
그래! 난 남자다.
왜 이렇게? 엄마.
저랑 같이 너가 원하는 거 내가 해줄게. 그래! 나랑 같이 바텀리와 길거리 인터뷰를 하자. 안녕하세요. 이 게임은 안에 목적이 있을까요?
심심해요.
당신은 사랑! 이게 뭔 일이야 그거. 나 사야겠다. 놀랍게도 남자. 나 남자야. 전라도게. 아니 뭐 게임하는데 이따구로 앉아 새끼야. 어? 안녕하세요. 여우한마리 티비 여우한마리입니다. 벨티? 아니 뭔 이모터가 댄스밖에 없어. 아니 댄스야? 그냥 운동하냐? 이 엄마 일반에도 안 팔림. 근데 뭐 이년아. 게이년. 패드립 쳐하고 참고 얘도 패드립함. 아니 심심한데 친구 있을 분 구함. 아 전 친구 안 할래요. 아니 생각보다 그때에 비해서는 별로 없다? 여기도 미쳤는데 그때보다 없다 별로. 하 놀아줄 분 욕해가지고 안 올래요. 님 뭐 에이요 아무것도 아닌데 님 남자친구에서 뭐 뭐 뭐 뭐 마방지대로 구독해놓고 뭐 뭐 에스엠플레이 어쩌고 둘이 싸우고 있는데 넌 왜 쳐? 끼어들게 이래 있지? 안되겠다. 요한마리 피사기 피파슈파슈파슈파슈파슈 싸우지 마세요. 근데 넌 그 남사친 여사친도 없잖아. 넌 그냥 너가 그냥 온몸이 널 구멍. 넌 그냥 부모 둘 다 어쩌고저쩌고여서 사고 쳐서 죽었잖아. 근데 굳이 없는 티 내잖아. 불쌍해 우우. 그냥 뭐뭐뭐뭐 천히 하지 말고 조용히 사에서 매장 대쇼 키트. 넌 그냥 매장하는 사람도 불쌍해서 안 하잖아. 어떻게 안 살 수가 있노? 주소 까. 야 주소 까면 나 거기 갈게. 이러다 너 그냥 만나서 다리 까갔다. 이응이응. 그만 싸라. 보고 있는 우리도 존나 까만 핫도그 먹을래? 뭐, 뭔데? 나 왜 이해했냐? 아 비켜라 이해해 잠시만. 나도 이해했다고. 근데 카톡 뭐지? 어... 섹시 멜로디 흐. 실제로 만나볼 사람. 아 근데 저는 얼굴이 존나 못생겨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이 새끼 지금 하고 싶대요. 얘 아나 <laughs> 나도 정신날 것 같아. 나도 정신날 것 같아. 심심하다. 심심해! 요한마리 영상 보자.
Qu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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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y, sao mới gặp lần đầu mà đầu mình quay quay. Anh ơi anh à, anh bao bùa gì mà lại làm em yêu vậy? Baby baby, em nói từ đầu baby can you say? Mai đi coi ngày, xem cái ngày nào thì nhà mình đóng con.